지금부터 어쩌다 에프씨와 트롯 에프씨의 리턴 매치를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팽팽한 승부가 예상이 되고요. 과연 어, 복수전에 나서는 트롯 에프씨가 오늘 어쩌다 에프씨를 상대로 어떤 경기를 펼칠 것인지, 어쩌다 에프씨는 트롯 에프씨를 또 잘 방어할 것인지 관심이 모아지는 빅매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푸른색 경기복이 어쩌다 에프씨, 붉은색 경기복이 트롯 에프씨입니다. 자, 이 저 어, 멤버 구성이 트롯 에프씨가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요. 아, 임영웅이 센터백입니다.
자, 가자.
자, 전진 류지광.
간다, 가, 가운데. 헤이, 헤이.
얘기해줘, 얘기해줘.
헤이, 홍철, 홍철.
트롯 에프씨가 준비를 많이 하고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어쩌다 에프씨도 많이 성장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사실 지금 베일에 쌓여있는 선수들이 좀 있어요. 황준이라든지.
네, 류지광, 네.
류지광 이런 선수들 제가 눈여겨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오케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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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자, 뚫렸습니다.
야, 얘기해줘, 붙어주고 얘기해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역시 임영웅이 뒤에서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그렇죠. 자, 모태범과의 대결. 네, 자, 터치아웃 됐습니다.
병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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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병현.
자, 공격권은 어쩌다 에프씨 짧게 드로인. 가운데.
이용대.
자, 이용대 갑니다. 이용대. 자, 측면으로 돌아갑니다.
이대훈.
이대훈. 이용대 갑니다. 이용대. 자, 측면으로 돌아갑니다.
이대훈.
이대훈 나태주와 대결 슛! 이대훈. 아, 나태주와 대결 슛!
아, 깻잎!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내려, 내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대훈과 나태주, 저 라이벌 의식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태권 보이들끼리의 맞대결이었습니다.
나태주 시겁했죠.
오! 와! 간 떨어질 뻔했다, 진짜.
진짜 아슬아슬했다.
와. 없어, 없어, 없어.
오, 킥 보세요.
아, 이거 자존심, 자존심 싸움인데요.
아, 바로. 네네. 아, 이만큼 날아갈 수 있을까요?
자, 김동현.
김동현은 이만큼 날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 오, 오만 가지 생각이 많죠?
김동현. 김동현, 아, 나도 이렇게 보낼 수 있다.
아!
나가지, 나도.
바짝 가야 돼.
자, 몸싸움. 자, 김병현. 좋아요. 가운데 이대훈 접고.
이대훈!
자, 모태범 잡았어요.
모태범!
슛!
슛!
골! 슛!
슛!
골! 모태범!
모태범!
선취골입니다. 모태범.
아, 모태범!
전반전 칠 분.
자, 고개를 숙이는 임영웅.
네, 아, 노지훈도 고개 숙입니다. 김동현 키퍼의 킥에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렇죠. 아, 노지훈 괜한 도발이었나요?
네.
나가잖아!
It hurts to know I'm not the one you care for. I'm pretty sure you're rotten to the core. I know you know that I'm not perfect, not even close, but still I'll be the one to paint your dreams.
와!
그렇지, 이었다.
오!
아, 야, 우리 태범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태범이. 한 골을 먼저 뽑아내고 있는 어쩌다FC.
자, 선취골이 어쩌다FC에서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벌려 형제 벌려. 자, 사이드 커버, 뒤 커버, 뒤 커버, 뒤. 오케이. 뒤로 뒤로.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자, 나태주.
오케이.
나태주. 아, 좋습니다.
자, 이영대, 아, 나태주 빨라요.
발놀림 좋아요.
역시, 역시 이영대 좋아요.
그러나 이용대 만만치 않습니다. 이용대.
다시 모태범에게. 다시 모태범에게.
자, 뚫렸어요. 뚫렸어요. 모태범.
자, 김병현 잘 봤습니다.
측면으로 김병현. 아, 짜임새가 좋습니다. 짜임새 좋아요. 김병현. 자, 뚫었어요. 김병현. 안쪽으로.
다시 볼 살았습니다.
자, 뒤로 모태범 슛! 아, 슈퍼 세이브. 아! 자, 뒤로 모태범 슛! 아, 슈퍼 세이브. 아! 이대훈! 연속골입니다. 이대훈! 이대훈의 추가골입니다.
오케이. Come on.
미스터 트롯 팀의 필드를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무너지고 있는 트롯 에프씨입니다.
아. 야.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후반전. 자, 신유가 본격적으로 나서는군요.
아, 신유가 이제 볼 배급을 맡았습니다.
붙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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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
네.
예.
자, 그리고 어, 신인선이 앞으로 나와 있고 어, 지금 김경민이 들어왔습니다.
자, 황준이 빠졌죠. 그 자리에 김경민이 들어왔고요.
네.
예.
자, 김경민 들어왔습니다. 신인선 전진 배치됐습니다. 터치아웃.
나이스 나이스. 붙어 붙어 잡아 잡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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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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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찬이 형 뒤에.
자, 초반 기세를 잘 꺾어야 돼요.
자, 김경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치고 나가고 있는 여홍철입니다.
자, 올라가줘야죠.
여홍철. 자, 앞으로 모태범에게. 자, 안쪽으로 김병현. 김병현 뚫고 들어갑니다. 자, 이용대 쪽에. 자, 태클로 막아내고 있는 임영웅. 자, 뒤로 갑니다. 이대훈.
아, 아쉽습니다.
자, 신유.
이거 슛으로 좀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요.
자, 류지광이 측면으로 갑니다.
뭐 리벤지 매치전인데 여기서까지 진다 그러면 트로팀 굉장히 그 자존심이 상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 네. 자, 후반에 누가 골을 먼저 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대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대원. 자, 몸싸움, 몸싸움. 김병현 밀어붙입니다. 김병현. 자, 이, 자, 이용대.
너무 끈, 끈, 끈끈하게 붙은 것 같은데요.
아, 걷어내고 있는 영탁입니다. 자, 코너킥 얻고 있는 어쩌다FC. 자, 반대쪽으로 깊숙하게.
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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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줘. 오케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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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자, 이대원.
받쳐줘. 용대 받쳐 받쳐줘.
자, 꺾어줍니다.
에이 바짝 또 또 또 해 또 해.
자, 이용대. 아, 이용대가 오늘 잘해요.
잘 뛰는데요.
쉬어 쉬어 쉬어.
모태호 슛!
모태보슛!
아, 펀치!
아, 노지훈!
노지훈 펀치! 아, 환상적입니다.
아, 반응 속도가 대단한데요.
아 미안 미안.
네.
예.
자, 나태주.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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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여홍철.
오케이.
터치아웃.
뒤 뒤 뒤.
와!
어!
지훈이 와.
아, 이번에 노지훈의 펀칭 아주 예술적인데요.
아, 노지훈이 골키퍼가 아니었다면 진짜 오늘 뭐 슛이.
또 반대 준비해.
오, 야, 이것도 막어. 와, 노지훈. 자, 이형택이 반대쪽으로 아무도 없습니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아하, 공길이 이형택 어떻잖아요.
아, 아, 공 가는 길은 아는데 공을 주는 길을 잘 몰라요.
아하.
예.
뛸, 뛸 준비 뛸 준비. 지경 볼 봐야지 볼.
자, 한 번에 길게 갑니다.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자, 볼 봐, 볼 봐, 볼 봐. 짧은 거. 인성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좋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운데 모여 있다가 모여 있다가.
자, 류지광이 수비 쪽으로 내려왔고요.
Hey hey hey. 앞에 봐 앞에 봐.
자, 신유!
자, 신유, 신유 슛!
신유!
오케이. 됐다. 됐다.
자, 신유!
자, 신유, 신유 슛!
신유!
골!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어! 예! 우와! 예! 나이스!
자, 신유의 만회골.
대단합니다.
네, 자, 후반전 십 분입니다. 후반전 십 분.
역시 유소년 대표 좌측 임묘 진사오미 신유술회.
네. 진사오미 신유 술해.
나이스! 준이 나이스! 신이 형 화이팅! 나이스.
자, 신유가 풀어주는군요.
예, 아하.
자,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사이드 사이드.
자, 뚫렸어요. 모태범입니다.
아, 나태주도 진짜 빠른데요.
그렇죠. 자, 아, 마이크가 떨어지는 모태범. 아, 마이크가 뒤에 주렁주렁 모태범. 아, 마이크를 달고 뛰고 있는 모태범. 자, 꺾어줍니다. 모태범 슛!
골이!
마이크를 달고 뛰는 모태범의 추가골입니다.
오케이. 제발!
야, 한 개 나온다. 어? 연습하게 나와. 가봐 가봐.
아, 모태범 멀티골이죠.
네.
자, 모태범 오늘 아, 최초로 해트트릭을 기록하나요?
Good shot! Go ahead!
모태범의 두 골째.
Nice nice. 예! 나이스. 자, 집중 집중.
중간에 들어오는 거만 봐주면 될 것 같아요. 다 안에 다 쏘니까.
자, 이제 아, 신유가 수비로 내려왔죠. 신인선.
가자, 집.
가자!
나이스.
아우, 김병현도 몸이 가벼운데요.
그렇죠.
대박 대박 대박.
자, 김병현 하프라인 넘었습니다. 자, 삼 대 삼, 삼 대 삼, 삼 대 삼. 아, 뚫렸어요. 그러나 돌아서고 있는 나태주.
나태주.
시간이 없어요, 지금.
저 미스터 트롯 팀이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지고 있기 때문에, 예. 터치아웃.
하나 맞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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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붙어, 붙어.
온다.
붙어.
아, 또 중간 커트. 이대훈. 아, 어쩌다 에프씨가 달라졌어요.
대호, 대호, 대호. 대박.
자, 빈틈이 없습니다. 모태범.
다시 김재엽에게.
반대쪽.
앞으로, 앞으로.
자, 짧게 주고.
아, 잘 봤어요.
자, 좋아요.
이영대.
이용대.
아, 마무리!
슛!
아!
아, 다시 이용대 슛!
아!
아, 대단합니다.
우와!
자, 한 번에 올려줍니다.
형 붙어야 돼, 형 붙어야 돼.
자, 영탁.
행해.
나태주. 아, 가볍게 젖힙니다. 아, 나태주 개인 돌파 좋아요.
자, 임영.
임영웅 살짝 주고. 아, 그러나 키퍼가 걷어냅니다.
자, 잘 꺾어줬고요.
아, 단독 찬스!
자, 일 대 상황, 일 대.
일 대일 찬스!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나와, 나와! 나와!
해트트릭, 해트트릭!
모태범 해트트릭 슛! 골!
골! 모태범의 생애 첫 해트트릭!
해트트릭입니다. 모태범!
야! 해트트릭, 와. 야야!
자, 모태범의 해트트릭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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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찐찐찐이야!
야, 칠 개월 사이에 이렇게 양 팀의 그 실력 차이가 벌어졌다는 게 그만큼 안 감독의 그 이렇게 되면 지도력.
그렇습니다.
아하.
예, 어쩌다에프씨가 막 눈부시게 성장을 했습니다.
아, 아, 결국에 해트트릭 하는구나. 해트트릭 하는구나.
아, 지훈이가 잘했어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저렴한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렇게.
아, 어쩌다에프씨가 칠 개월 만에 리턴 매치, 아, 트롯에프씨에게 사 대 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아, 한 골을 못 넣네.
아, 이 쓰리톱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 강해. 예, 아, 너무 강해. 왜 이렇게 잘해줬어, 진짜.